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노모컴입니다. 오늘 입고된 제품은 와사비망고사의 U430 UHDTV i20이라는 43형 LED 백라이트 TV입니다. 증상은 화면 불로 입고가 되었는데요. 눈에 확 보이는 부분들이 꽤 많습니다. 이쪽 16에 680 마이크로패럿 capacitor도 두 개가 부풀었고요. 그 다음에 특이한 용량과 내압의 50V 220 마이크로패럿 중에 하나도 부풀었어요. 그리고 이쪽에 25V 470 요것도 부풀었고 100V 47 마이크로패럿도 부풀었습니다. 눈에 딱 이 영상 전원 보드를 봤을 때 눈에 딱 보이는 위치, 고장 위치는 이 정도입니다. 근데 문제는 전원이 잘 켜지고 꺼져요. 그 다음에 영상보드를 봤을 때 이 제품이 어떤 제품인지 안드로이드 제품인지 아닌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솔직히 이 보드를 보기가 몇 번 안 돼요. 지금 한 번인가 두 번 정도 본 제품 같아요. 눈에 딱 들어오는 35V 470 마이크로패럿으로 예상되는 capacitor가 부풀었고, 나머지들도 조금 상태는 안 좋습니다. 옆면을 보시면 이 작은 capacitor 3개 옆면으로 살짝 보시면 이쪽 capacitor가 하나가 부풀었어요. 16에 20, 220, 예, 16에 220으로 보이고 옆쪽에 두 개는 10V 470 마이크로패럿입니다. 영상보드는 capacitor를 싹 교체를 할 거고요. 이것도 간단한 부분이라 그렇게 따로 영상을 촬영하거나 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전원보드부터 살펴볼게요. 전원 커넥터가 이쪽 220V부터 순서대로 점검을 해보겠습니다. 주요 회로나 쇼트키나 브릿지 다이오드나 그런 게 지금 상태를 보니까 방열판으로 덮여져 있어요. 한번 이쪽 라인도, 이거는 연결되면 큰일 나는 라인입니다. 이쪽에 퓨즈로 보이는 라인 점검을 해볼게요. 저항 모드로 놨을 때 좀 꽉 누르면 낮아지죠. 예, 0V로 정상이고, 이쪽 라인은 각종 안정회로나 그런 쪽인 것 같습니다. 이게 지금 빨간 리드봉으로 가리키고 있는 게 bridge 다이오드일 거예요. 0.461, 0.488, 0.478, 482. 물론 교류 두 군데 부분은 측정이 안 될 거고요. 472, 482, 461, 88, 478. 이쪽 bridge 다이오드는 정상으로 보입니다. 붙어있는 상황으로 봐서 아마 이쪽이 빨간 봉이 소스고 지금 엇갈려 있는데 바꿔서 해드릴게요. 빨간 봉이 소스고 검은 봉이 drain입니다. 뒤집혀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0.461로 정상 범위고 그라운드에다 대고 게이트에다가도 됐을 때 물론 이상이 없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도 백라이트 쪽 라인인 것 같아요. 0.284, 0.284 동일하고 이쪽 아래쪽도 0.133, 0.133 동일하죠? 그리고 이 두 개도 한번 볼게요. 0.197, 0.198, 0.199, 198 꾹 찍어봤을 때 198 쇼트키 다이오드가 맞네요. 이쪽도 0.388, 0.388로 쇼트키 다이오드가 맞습니다. 이쪽에 P형인지 N형인지 아직 모를 AOD 458로 마킹이 되어 있는데 이 MOSFET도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그라운드가 어딘지, 예, N채널 FET가 맞고요. 그 다음에 이쪽 9561AGH라고 찍힌 MOSFET도 있습니다. 1까지 갔다가 0L로 다시 돌아오죠. 그럼 drain에 적색봉, 소스에 흑색봉을 댔을 때 정상 범위 값을 나오는지 확인을 하고요. 그라운드와 게이트가 안 될 때는 이쪽 12V와 그라운드와 게이트, 12V와 게이트를 재도 반응이 없습니다. 12V 라인 이쪽에 5V 상시 전원, power on 전원 이렇게 여러 개가 보이는데요. 그러면 이쪽에 ME60N03이라고 찍힌 다이오드가 있네요. 다이오드? FET죠? 예. N채널 FET가 맞는 것 같아요. 소스에 적색봉을 댔을 때 반응이 있는 걸 봐서는요. 그리고 확인하려면 게이트와 그라운드 이쪽도 확인해 봤을 때 정상입니다. 전원은 on 했을 때, 그러니까 OSD 버튼을 눌렀을 때 정상적으로 녹색 상태 LED가 점등되면서 정상적으로 켜지는 제품이거든요. 따라서 이 제품도 진짜 캐패시터들 교체로만 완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1차단부터 먼저 천천히 작업을 할게요. 교체 작업을 진행할게요. 기판 잠깐만요. 그리고 조금 특이한 점을 조금 봤는데, 패턴을 여기 주변을 닦았을 때 옆에 점점 점점 보이는 게 있어요. 똑같은 색이 아니라 약간의 부식도 의심이 되기는 합니다. 패턴 부식 주변부, 그러니까 가장자리 부식이 의심되기도 합니다. 그럴 때는 저항값이 올라간다던가 그런 문제들도 생길 수가 있겠죠. 현재 떼어낸 캐패시터는 50V 10마이크로패럿이고요. 지금 떼어낸 캐패시터는 오랜만에 보는 50V 4.7마이크로패럿입니다.
진짜 오랜만에 보죠. 일단 1차단 capacitor 두 개는 끝냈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16에 680 총 3개 중에 3개를 다 갈아야 되죠. 그 순서대로 교체를 하겠습니다. 부식된 게 아니라면 이 플라스틱에서 약간 변형이 생겨서 열로 인해 약간 변형이 생기거나 그래서 좀 색이 좀 묻어났다라고 볼 수도 있고, 안 좋은 경우기는 하지만 패턴 바깥쪽 면이 부식됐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16에 680 3개를 교체를 할게요. 예, 끝났어요. 16에 680은. 그 다음에 이제는 빼기 쉬운 것부터 교체를 하겠습니다. 조금 긴 거를 교체를 할게요. 마킹은 50V 220 마이크로패럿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꽤 오랜만에 꺼냈어요. 저도 이 capacitor는요. 재고가 있었어서 다행이지. 기본적으로 제가 주로 사용하던 제품에, 그러니까 주로 수리를 하던 제품에 많이 사용되는 capacitor는 아닙니다.
조심해야겠네요. 바로 밑에 SMD 캐패시터가 있어요. 솔더윅을 써서 조금 납 흡입을 더 해줄게요. 일단 하나를 뺐고요. 50V 220. 그리고 부푼 거 가운데 있는 캐패시터도 떼어냈고요. 다시 디솔더로 좀 작업을 해볼게요. 시도를 해볼게요. 잘 안되네요. 납을 옆으로 해서 좀 먹이고 솔더윅으로 한번 주변부 납까지 해보겠습니다. 흡입을 해서 흡착을 시켜서 떼어내 볼게요. 이유가 있었어요. 보시면 잘 안 떼어지는 이유가 레어 실리콘이 발려 있네요. 살짝 돌려보겠습니다. 잘 떨어졌어요. 다행입니다. 패턴에도 이상은 없어요. 이쪽 라인이 50V 220이라는 걸 표시하기 위해서 하나만 꽂아 놓겠습니다. 주변 25V 470 마이크로 패럿 캐패시터가 이것을 먼저 떼어내고 먼저 교체를 해야겠네요. 지금은 네, 납은 깨끗이 정리가 됐고요. 한번 살짝 돌려볼게요. 네, 잘 빠집니다. 그러면 25V 470 이쪽을 먼저 꽂아주고 진행을 해야 될 것 같네요. 옆에 공간이 약간이라도 좀 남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세 개의 100V 캐패시터는 다 떼어내고 안쪽에 100V 100마이크로패럿부터 넣은 뒤에 그 다음에 47마이크로패럿들을 새로 끼우는 순서대로 작업을 진행하겠습니다. 끼우는 순서로 떼어내는 건 한꺼번에 떼어내도 끼우는 건 이거부터 100V 100마이크로패럿부터 떼어낼게요. 아니, 꽂아주면 되겠습니다. 극성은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D 마이너스 쪽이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100V 47마이크로패럿들 있는 쪽으로 놓으면 될 거예요. 100V 47도 극성은 같은 방향이에요. 꽂고 50V 220마이크로패럿 두 개. 갈아줬으니까 한 점을 먼저 임시 고정이든 완전 고정이든 시키겠습니다. 예, 임시 고정부터 할게요. 지금 납이 너무 많이 들어갔어요. 새 납이 묻은 것도 아니고 약간 예전 납까지 같이 해서 묻었습니다.
100V 47 마이크로패럿 2개, 100V 47이요. 25V 470 하나, 50에 220, 16에 680, 여기가 50에 10 마이크로패럿이었을 거예요. 가운데가 4.7 마이크로패럿이고요. 예, 납은 다 먹였고 50V 22, 220 마이크로패럿부터 정리를 해주고요. 25 470도 정리를 해주고, 아까 솔더윅이 닿았던 부분 그쪽을 좀 자세히 보고 싶은데 도움이 되려나 모르겠네요. 디지털 현미경이 도움이 되려나 모르겠네요. 좀 더 앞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네, 지금 이 부분입니다. 지금 인두 팁이 가 있는 부분이에요. 납을 아이고 살짝 다시 먹일게요. 새로 먹이고 반대쪽도 새로 한번 먹일게요. 그리고 솔더윅으로 정리 좀 할게요. 교체한 50V 220 마이크로 capacitor 그쪽 납까지 같이 정리를 하겠습니다. 한쪽 면을 정리해주고 세척을 먼저 좀 해주고 새 납을 먹이고 약간 덜어내고 붙이고 이쪽 부분에 납도 살짝 먹이고 지우고 다시 한번 세척을 해준 다음에 새 납을 진짜 조금만 먹이겠습니다. 반짝반짝하니 잘 붙어 있죠? 그리고 50V 220 마이크로 패럿 이쪽 리드도 잘 붙었고요. 다시 한번 열을 가해주고 새 면봉을 꺼내서 주변 청소를 한번 더 해줄게요. 예. 아까는 조금 이쪽 부분과 붙어 있는 것처럼 보였는데 지금은 공간이 충분히 떨어졌다는 게 지금 확대를 해서 봤을 때 보입니다. 그럼 일반 화면으로 다시 넘길게요.
나머지 다리들을 정리를 하겠습니다. 나머지 리드를 정리를 할게요. 정리를 하면서 납된 부분이 이쁘게 안 된 부분이 있는데 한번 바로 볼 수 있나 화면을 전환해 보겠습니다. 바로 보이나? 이쪽에 아래쪽에 보면 아래쪽에 R18, 18, 16 그 아래쪽은 동그랗게 올라 있는 게 아니라 약간 홈이 파진 듯한 느낌, 홀이 보이는 느낌이 있습니다. 너무 반짝반짝거려서 제대로 안 보이는데요. 납을 다시 이렇게 먹여주면 끝나요. 예, 됐습니다. 일단 전원보드 교체는 끝났어요. 전원보드에 캐패시터 수리와 기본 점검과 캐패시터 수리는 교체 작업은 끝났어요. 하나가 남아 있었네요. 알콜로 작업 부위에 플럭스 잔여물이나 아니면 다른 먼지나 그런 것들도 닦아주고요.
기판에 작업을 하다가 튀었을지도 모르는 납볼들도 쇼트 방지를 위해서 정리해 줍니다. 눈에 보이는 대로 면봉으로 닦아내주면 돼요. 일단 이걸로 와사비망 화면을 다시 돌릴게요. 일단 이걸로 WASABIMANGO U430 UHDTV i20 제품의 화면불 수리 중 일부가 끝났습니다. 예, 특이사항이 있으면 쇼츠로 영상을 제작하거나 아니면 썸네일에 정상작동 사진 모습을 보여드리거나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